네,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아, 지금부터 코윈테크를 매매해 보겠습니다. 자, 코윈테크, 자, 시가 일 점 오에 시작해서 현재 아홉 시 사 분에 고점 찍고, 아, 고점은 오 점 오입니다. 오 점 오 찍고, 아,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것 같아서 접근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눌리고 있습니다. 자, 시-, 시가가 일 퍼센트, 일 점 오구, 아, 자, 어제 종가까지 밀렸다가, 살짝 밀렸다가 다시, 아, 반등하면서 고점을 뚫어주고 있습니다. 자, 아홉 시 사 분 사십팔 초, 사십구 초, 네. 자, 어제 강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자, 갭상이 뭐 일 점 오로 적정, 적당하게 뜨고, 자, 시초가 위에서 계속해서, 아, 시소, 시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접근을 해봤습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강하게, 자, 오 점, 네, 육 퍼센트, 아, 육 퍼센트까지, 자, 고점 뚫어주면서 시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얼마나 더 나올런지요. 네. 자, 여기서 좀 더 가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에, 지금 현재 육 퍼센트 수준인데, 보통, 아, 이렇게 강하게 나오면, 자, 브이아이가가 십일 퍼센트, 십일 점 육 퍼센트 수준이, 수준입니다. 만 구천칠백오십 원. 여기까지 바로 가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 구천 원 말씀드리는 순간 만 구천 원 뚫어주고, 네, 만 구천칠십 원, 만 구천팔십 원, 만 구천백 원 뚫고 백삼십 원, 백오십 원. 자, 갑자기 또 매도 물량 쏟아지면서, 물량 쏟아지면서, 네, 잠깐, 네, 눌렸다가, 네, 여기서 더 갈까요? 네, 순식간에 삼 퍼센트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좀 눌리고 있네요. 네, 눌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 좀만 더, 아, 자, 브이아이까지 가졌으면 좋겠는데, 자, 장초반이고, 아, 어제, 아, 강했던 종목인데 비해서 오늘 거래대금이, 아, 삼십 퍼센트로, 어, 네, 괜찮은 수준이긴 합니다만 지금 음봉 나오면서 밀리고 있기 때문에, 자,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자, 좀 더, 아, 고가를 갱신해주는 그림이 나와야지만이 추가적인 상, 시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자, 밑꼬리, 밑꼬리, 자, 만 구천백오십 원, 만 구천백오십 원, 만 까지 가려면 좀, 네, 만 구천 원만 여기서 좀 지켜주면 만 구천백오십 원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팔 점 삼, 팔 점 삼이고 현재 칠 점 오, 이제 멀지 않습니다. 네, 말씀드린 순간, 자, 뚫어주느냐, 백오십, 백오십, 만 구천백오십, 네, 살짝 터치하는가 싶더니, 예, 뚫어줄 것인가? 자, 팔 점 이, 팔 점 이, 네, 아이고, 이게 뭡니까, 이거. 갑자기 매도 물량이, 자, 찬물 끼얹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이건 뭐죠? 자, 계속해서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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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세 강합니다. 자, 프로그램, 자, 순매수 하기는, 하고는 있는데 강하게 들어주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자, 어제 기관 외인 프로그램 별로 사질 않았는데 순매도였는데 오늘 프로그램이 이천 주 정도 약하게, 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만, 자, 아홉 시 오 분에 만 구천백오십 원, 자, 경신하고, 자, 밀리고 있습니다. 만 구천백오십 원, 팔 점 삼까지 갔는데요. 여기서, 네, 팔 점 이오, 팔 점 이오, 만 구천, 만 구천 원을 빨리, 자, 지지되면서 더 나와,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시세가, 네, 네, 아무래도 좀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든, 드네요. 자, 여기서, 여기서, 자, 고점, 자, 경신하지 않아주면, 자, 여기서 적당히 이익 실현하고 빠지겠습니다. 자, 이 점 육, 이 점 오, 이 점 삼 퍼센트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말고, 욕심 부리지 않고 여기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 구천백오십 원인데 현재 만 구천 원 깨고 내려와서, 아, 계속해서, 아, 횡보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요 거래대금도 그렇고 거래량이 붙으면서 고점을 뚫어주면 좋겠는데 계속 횡보만 하고 갈 듯 갈 듯, 네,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일단, 자, 익절하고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네, 여기서 빠졌습니다. 자, 어제 강했던 코윈테크 매매를 해봤는데요. 자, 아홉 시 오 분에 만 구천백오십 원, 팔 점 삼까지 갔었는데, 네, 여기서 좀 강하게 반등 나왔으면 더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에, 일단 여기서 매매를 마-, 아, 수익으로 마치면서 종료를 했습니다. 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다시 접근하는 방향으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